안녕하세요. 집드림 부동산입니다. 제일시장 사거리와 시민공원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큰 평수 대로변 입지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시민공원역까지 걸어서 5분, 주안역까지는 15분, 도화IC까지도 걸어서 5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세권이면서 차량 접근성이 좋은 곳이고요. 2025년도에 1300세대 정도가 길 건너편 정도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향후에 주변 여건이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현관문을 열면 중문 사이에 신발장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좌우로 작은 방이 있고 우측에 메인 욕실을 지나 좌측에 주방을 지나면 전면에는 거실과 안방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거실은 동향입니다. 막힘없는 고층의 동향이기 때문에 오전 내내 해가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거실 바로 옆쪽에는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빨래 건조하는 공간과 다용도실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적절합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 형태로 배치되어 있는 게 특징적입니다. 디귿자형 모양의 싱크대와 한쪽 면은 냉장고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보조 주방 겸 세탁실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거실 바로 옆쪽이 안방인데요. 굉장히 큰 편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 욕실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점 중에 하나는 메인 욕실만큼 큰 화장실이 안방에 있다는 점입니다. 샤워 부스 공간까지 확보가 되는 화장실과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 화장대 공간입니다.
현관문에서 들어왔을 때 오른쪽에 작은 방, 왼쪽에 작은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둘 다 붙박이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벽 안쪽으로 매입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됩니다. 단점이 있다면 창문이 복도 쪽으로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작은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현관에서 가까운 곳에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샤워 부스 공간까지 있을 정도로 넉넉한 편이고요. 거실이 나오기 직전에 주방 공간입니다. 하부장에 식기세척기가 보이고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입니다. 세탁실 겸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주방 옆쪽에 미닫이문으로 공간이 분리된 공간입니다. 인테리어 색감은 예스럽지만 시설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아파트 등기에 42평형, 실면적은 35평 정도 됩니다. 가성비 좋은 주상복합 아파트 현장을 살펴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